우리 에바, 아우 추워. <laughs> 이제 60번째 아기를 출산할 때가 됐네요.
Oh.
자, 우리 에바가 좋아하는 온실에 들어가서
Sarfle. Gribix Shirsha. Wibisu.
진통을 견뎌내고 있는 중일까요?
Loinum Jabin Nopsa. Duna wa Nubu. Ugh. Ugh.
우리 수재, 에바와 스카를 정말 절묘하게 닮은 것 같죠? 헐, 이 콧대 실합니까? 아니, 무슨 아이돌이 태어났어. 괴팍한 천재고 뭐고 얘 연예인 시킬까요? 물론 파란만장한 청소년기가 기다리고 있겠지만 잘 이겨낼 겁니다. 아, 근데 저기 눈썹은 좀 고쳐줘야겠다. 자, 이렇게나 멋지게 자라난 우리 남매예요.
Imkafloof? Baringo. Rena.
자, 우리 수재, 자라났으니까 또 할 게 있지? 너의 좋은 머리로 숙제부터 하도록 하자. 자, 우리 수재는 성적이 오르려면 기술 레벨이 3이 되어야 되는데 괴팍한 천재 야망에는 책 3권 끝까지 읽기가 있어요. 숙제하고 나면은 책을 보도록 하죠. 어머, 웬 책이 이렇게 많아? 우리 집에 책이 이렇게 많았어요? 아, 근데 이런 거 말고 이왕 읽는 거 기술에 대한 책을 좀 읽으면 어떨까요? 어머, 이런 것도 있네. 연기? 캐릭터를 찾아서, 목소리를 찾아서, 드라마를 찾아서. 아, 이거 읽혀서 연예인 만들까? 아니, 일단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우리 바하가 변신을 할 차례죠. 자네. 지금 고민 중이에요. 우리 바하 직업을 뭘로 가져야 되나, 또 그 직업에 따라서 메이크오버는 어떻게 해줘야 되나. 아, 너무 기대된다. 바하 일어나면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어느새 수재도 와서 잠을 자고 있네요. 요 밑에 보이시죠? 요거 수재입니다. 자, 그리고 밖을 보니까요. 어머, 여기 꽃 폈다. 제가 2층에 이렇게 벽에다 걸 수 있는 화분을 설치를 했었는데 헉, 꽃이 폈네요. 어머, 이거 되게 예쁘다. 헉, 괜찮네, 괜찮네. 아, 지금 이럴 때가 아니죠? 어머, 그리고 온실 왜 이래요? 헉, 어머, 이거 물을 안 줘서 이러는 거야? 어머, 에바야, 너 잘 때가 아니다. 이거 전부 다 용과인데 이러면 안 되는데. 어머나, 시엘이도 안 자요? 헐, 얘 좀 보세요. 아니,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프로젝트 하고 있는 거야? 역시 대단한 시엘이에요. <laughs> 열심히 해. 자, 이제 바 깰 때가 됐는데 에너지 거의 다 찼으니까 깨울까요? 미안해.
Ah.
난 빨리 메이크오버가 하고 싶었어.
일단은 일자리를 좀 구해야겠죠? 제가 바하 성장했을 때 발레리나 이런 거 좀 어떨까요? 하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 비슷한 직업이 직업 중에 있었나요? 하도 많이 추가가 돼가지고. 근데 아쉽게도 발레리나 직업군은 없는 것 같아요. 이럴 땐 제일 위에 거부터 차례차례 해보는 게 제일 재밌습니다. 제일 위에가 경찰이네요. 일단 경찰 직업군에 넣어주고요. 뜨개질이 취미인 경찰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마침 운동도 좋아하니까 어떻게 보면 경찰하고도 좀 어울릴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바하는 예술을 좋아하고 채식주의자의 댄싱머신 특성을 <laughs> 가진 경찰이 되었습니다. 예. 자, 그럼 이제 메이크오버를 시작해 볼까요? 자, 이제 바하를 데리고 카스창으로 들어왔습니다. 제일 먼저 할 거는 스킨을 씌워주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머리 스타일이 경찰하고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 아니에요. 그것도 편견입니다. 머리 길게 풀고 다니는 예쁜 경찰도 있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자, 일단 스킨부터 엄마랑 똑같이 짠! 허! 그냥 됐네. 아니, 거의 완성인데요? 자, 여기다가 속눈썹만 좀 붙여주고 화장만 살짝 해줘도 아주 예쁠 것 같은데요? 짜잔! 자, 요렇게 변신을 했습니다. 이제 좀 어른이 된 느낌이죠? 이제 머리 스타일을 바꿔줄 건데 바하는 긴 머리 스타일을 한번 해주고 싶었어요. 요런 것도 이쁘고요. 와, 이것도 되게 화려하다. 어머, 요렇게 올린 머리도 너무 귀엽다. 바하한테 찰떡이야. 이거 해줄래요. <laughs> 자, 우리 바하 이렇게 변신을 마쳤습니다. 이제 옷만 좀 바꿔줄 건데요. 옷이 워낙에는 이런 옷이었어요. 평상복, 정장, 심각하죠? 운동복, 잠옷, 파티 의상. 이야, 패션이 정말. 수영복, 더운 날씨. 와, 이거 진짜 더워 보이는데. 그리고 추운 날씨입니다. 예, 당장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변신한 바하를 데리고 돌아왔습니다. 우리 바하 요렇게 변신을 했어요. 바하한테 다이어트 물약을 줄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워낙 운동을 좋아해서 그냥 둬도 건강하게 살을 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바하한테는 다이어트 물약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Oh.
자, 평상복이고요. 정장. 정장 입을 때는 머리를 좀 내렸으면 해서 머리 스타일도 바꿔줬어요.
Mm-hmm.
운동복, 잠옷, 파티 의상. 제가 이 옷을 고를 때 그런 느낌으로 한번 골라봤어요. 경찰이니까 잠복 근무할 때 약간 섹시하게 옷을 입어보면 어떨까 하는 느낌으로 머리도 좀 풀어주고 옷도 드레스로 골라줘 봤습니다. 다음은 수영복.
더운 날씨, 추운 날씨 순이에요. 자, 이렇게 메이크오버는 끝!
Ooh, Barig.
자, 변신한 바하의 모습이에요.
<laughs>
어떠신가요? 어머, 마음에 드나 봐. 자, 그리고 바로 사진도 찍어줬습니다. 우리 바하, 요렇게나 예쁘게 사진을 찍었어요. 이 사진 찍을 때 진짜 마음에 들더라고요. 하남이 좀 아쉽긴 하지만 딸내미 하나는 정말 예쁘게 잘 나왔네요. 아, 그리고요. 이쪽에 보시면 매티와의 사진도 같이 걸어놔줬어요. 아, 이렇게 헐벗고 찍은 거 처음이라서 그런지 상당히 좀 어색하죠? 그 와중에 우리 시엘이 완전 집중했어요. 오, 완성했다. 아, <laughs> 좋아하는 것 좀 봐. 축하해. 한편 에바는 이제 임신 3기입니다. 오, 만삭이네요? 좀 있으면 출산하겠는데요. 이제 시간은 화요일 날 새벽 5시입니다. 어머? 우리 세레나 왜 이렇게 우울해? <laughs> 표정 좀 봐요. 왜 그러지? 아, 악몽을 꿨구나. 엄마가 좀 달래줘야겠다.
Yuya.
아유, 우리 애기 나쁜 꿈 꿨어요. <laughs> 엄마가 한번 안아줬을 뿐인데 우리 아기 완전 행복해졌어요. 자, 이제 애들 학교 갈 시간 다 돼가는데 우리 아이들 상태가 다들 왜 이러죠?
Brukifa Moon.
자, 수재는 어머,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너 왜 이래? 욕구가 왜 이러죠? 자, 일단 화장실 갔다가 씻자. 세상에. 아니, 어제 그렇게 칭찬을 했는데 순간 이렇게 된 거야?
Ah.
자, 아제리는 배가 고팠던 모양인데 케이크 하나 들고 오더니만 기분이 좋아졌어요. 아니, 그나저나 수재는 이래서 학교 갈 수 있겠니?
Susu. Reba.
그리고 어느 사이엔가 바하는 다시 운동을 하고 있더라고요. 이 아이는 오늘은 쉬는 날이고요. 내일부터 출근을 할 예정입니다.
Veruda.
애들 학교 간다. 다들 잘 다녀와. 자, 오늘은 시엘이도 지각 안 하고 보냈습니다. 이제 다시 에바 쪽으로 돌아가서요.
Gamerish Rihe. Accruits.
아, 이렇게 보면 꼭 바하가 주인공 같기도 해요.
Abini Shrozies.
<laughs> 자, 에바는 아기를 기다리면서 오늘은 장사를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Malloy. Shabashu Kanui.
아이들은 바하가 봐주겠죠? 자, 그렇게 믿고 출발해보도록 할게요. 자, 가게 도착. 근데 사업장에 있을 때는 출산을 안 하나 봐요. 저는 가끔 그것도 좀 가능했으면 싶어요. 뭔가 그래야 좀 현실감 있지 않을까요? 자, 그냥 제 사설이었고요. 일단 물건을 좀 올려놓도록 하죠.
곰돌이랑, 아우, 곰돌이는 이런 데 놓을까? 판매용으로 지정하고요. 그나저나 오늘은 우리 직원이 제대로 와줘야 될 텐데 말이죠. 일단 재고 채우면서 영업 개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칸도 왔다. 뭐야? 우주도 왔잖아. 자, 여긴 상점이니까. 어머, 에바야, 너 지금 신났어? 아니, 뜬금없이 이게 뭐야? 손님들 오셨잖아. <laughs> 아, 귀여워. 다행히 오칸도 오늘은 오자마자 청소도 좀 하고 일을 하고 있는데요.
Marinoi.
자, 오늘 오칸도는 일단은 품절 상품 재고를 채우고요.
Kibaya.
요게 아직 안 됐거든요. 그 다음에 손님을 좀 맞아보도록 할게요. 아, 혹시 이거 되나? 직원을 한 명 더 고용하려면 특전 포인트를 써야 되는데, 아, 아직 조금 부족하네. 자, 열심히 모아서 직원 한 명을 더 고용하면 우리 에바가 좀 낫지 않을까요?
Dag dag.
Galmu. Durkoy.
오늘도 에바네 공방은 인기 만점이에요. 어쩜 이렇게 손님이 많을까요?
Yo-yim.
Sul sul.
진짜 이렇게만 돼도 살만하겠다.
Rich Shoop.
오칸도? 재고 채워야지. 뭐하니?
Whisper.
오칸도? 잡담하지 말고 재고를 좀... 오칸도?
Yep.
오, 한다, 한다, 한다. 아, 한 세 번은 얘기를 해야지 하는구나. 자, 우주는 아무래도 이 벽 장식에 관심이 있는 것 같죠? 좀 사지? 지인 찬스 좀 쓸 수 있게? 그리고 오칸도 이거 채우라니까.
Ah.
어머?
Exenoizon?
그러더니만 기분 나쁘대.
Dusa.
왜? 아니, 기분은 내가 나빠야지 네가 왜 나빠? 거참. 아, 에바가 우주랑 얘기해서 그런 건가? 아유, 질투하기는. <laughs> 우울해졌어.
He's not.
덕분에 상점 관리 기술 레벨은 3이 됐고요. 자, 그럼 이제 질문에 대답을 좀 해주면 좋겠다.
Oh, Pempini.
오, 그 사이 아이들 돌아왔어요. 아, 근데 애들 돌아올 때까지 단 한 개도 못 팔았어.
Oh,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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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한 명 사시겠다고 합니다. 이분이에요, 이분. 차밍 마티라고 하는데, 이분도 사시겠대.
Guna Shispa.
저 금방 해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가시면 안 돼요.
Balora Fade.
아이들 성적도 굉장히 궁금한데 지금 마음이 급합니다. 오, 에바 같은 작품을 하나 사가지고 가셨어요. 이 여자분은 뭘 사실까요? 와, 이분 되게 이국적으로 생겼다. 멋있는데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한번 꼬셔보고 싶네.
오! 이번에도 에바가 만든 작품을 사셨고요. 또 한 분, 오, 이분도 사시겠대. 오늘 대박인데? 이분은 펠트 플라워를 사가지고 가셨대요. 마음 같아서는 장사를 계속 하고 싶은데 에바가 조만간 아기를 낳을 것 같지 않습니까?
Boy. Klaus new. Simisoba.
이제 그만해야겠죠?
Down say
<laughs> 에바는 하물며 자러 가고 있어요. 자, 아쉽지만 오늘은 여기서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 마이너스죠? 아, 솔직히 인건비 너무 비싸다. 속상해. 아, 이런 게 어딨어. 많이 팔았는데. 다음에는 물건을 좀 더 만들어 와야겠어요. 한편 에바는 너무 피곤했는지 그만 잠이 들고 말았습니다. 근데 자더라도 집에 가서 잘까? <laughs> 미안해, 에바야. 그러고 보니까 특전 포인트 뭐였네요? 요거 하나 해볼까요? 직원을 한 명 더 뽑으면 좀 여유롭게 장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아니면 더 마이너스 날래나? <laughs> 그래도 궁금하니까 한번 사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바로 직원을 한 명 더 뽑으러 왔어요. 얘 차밍가 아이 아닌가요? 차밍 제임스. 이 친구 뽑아볼까요? 다음 장사 때는 새로운 직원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에바야. 이제 그만하고 집에 가자. 와, 집에 도착했어요. 곧 세라나의 생일이라고 떴네요. 그리고 가정부가 집 청소를 하고 갔다고 합니다. 아이, 얼굴도 못 봤는데. 우리 에바 아기 기다리는 동안 아이들 성적을 좀 볼 텐데요. 먼저 수재. 수재는 B등급 고등학생입니다. 아직은 기술 레벨도 좀 필요하고요. 숙제도 해야 되겠네요. 아이, 고양이하고 수재 너무 잘 어울려. 다음은 우리 아제리. 아유, 귀여워라. 인형 가지고 놀고 있었어. 아제리는 B등급 초등학생. 이 아이도 숙제는 아직 안 했네요. 숙제부터 먼저 할까? 그리고 우리 시엘이 굉장히 열심히 했잖아요. 그래서 기대가 되는데, 어머, 여기 앉아서 텔레비전 보고 있었어. 자, 우리 시엘이는 아제리 언니랑 같이 나란히 앉아서 숙제를 시작했어요. 우리 바하는 아직은 독립할 땐 아니니까요. 아우, 너무 예뻐. 우리 동생 숙제를 좀 도와주도록 하죠. 그리고 에바는 아유, 너무 피곤했는지 오자마자 잠들었는데 우리 에바네 남자들만 좀 불러놓고 잘까? 왜냐면요, 지금 보니까 여기 보이세요? 아니, 이 잡초들 어쩔 거야. 자, 에바네 남자들 한 명씩 와서 저희 온실을 관리해주기 시작했어요.
어머머, 이제 우르르 오고 있는데요. 와, 얘네들 원예 레벨이 많이 올랐나봐요. 굉장히 빨리 해결하는데? <laughs> 아니, 직업적으로 하시는 분들 같아. 그리고 옆에 세레나가 같이 따라 올라왔어요. 어떡해, 귀여워. <laughs> 아, 뭐가 저렇게 즐거울까요? 아, 귀엽다. 그리고 후다닥 일을 마친 에반의 남자들은 또다시 수다 타임에 들어갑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서 지금은 화요일날 밤 10시입니다. 이야, 마리오 비결이 이거였네요. 저 운동하는 거 보이시죠? 와, 대단한데? 뭐야? 스카는 수재와 좋은 친구가 되었습니다. 하고 와서 보니까 아빠가 와서 아들 공부 가르쳐주고 있었어요.
Ripe.
역시 부모와 자식 관계는 뭐가 달라도 다른 것 같습니다.
Yuns Corbin.
수재 열심히 해. 그리고 다시 1층으로 내려왔습니다. 근데 1층에 내려와서 보니까 여기서는 또 우주랑 아제리가 같이 숙제를 하고 있네요.
Braza. Peachy. Neras.
<laughs> 아제리 별로 좋아하는 것 같진 않지만 덕분에 숙제를 완료를 했습니다.
Ooh, hey, Rainbow. Obila J.
자, 얘들아, 만나서 반가운 건 알겠는데 이제 집에 가야지. 자, 모임 종료. 자, 다들 잘 가요. 지금 제일 불안한 건 마리오입니다. 마리오, 다음에도 꼭 와야 돼요. 어디 사라지면 안 돼요. 꼭이야. 그렇게 에반의 남자들이 집에 가고 나서 우리 에바는 느긋이 앉아서 다시 뜨개질을 시작했어요. 지금 만들고 있는 게 뭐냐면요. 장난감 중에 요 작은 죽음의 신 파스텔 톤의 작은 인형을 하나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다 만들어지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때 떴습니다. 출산하러 출발. 우리 에바, 아우 추워. <laughs> 이제 60번째 아기를 출산할 때가 됐네요.
Oh.
자, 우리 에바가 좋아하는 온실에 들어가서
Sarfle. Gribix Shirsha. Wibisu.
진통을 견뎌내고 있는 중일까요?
Loinum Jabin Nopsa. Duna wa Nubu. Ugh. Ugh.
자, 굉장히 오랜만에 온 병원이에요.
Oh,
자연스럽게 접수를 하러 갑니다. 그런데요, 접수 안 하고요. 저 뒤에 보셨죠? 에바야? <laughs> 아, 급하긴 급했나봐. 옷 갈아입더니만 바로 수술대로 가고 있습니다. 선생님은요? 왔다, 왔다, 왔다. 이번에 태어날 아기는요, 이름을 미리 정해뒀습니다. 아기 이름은 해와 달이라고 지을 거예요. 오오오오, 태어나네, 태어나네. 자, 이름은 해와 달이고요. 우리 김리아님이 추천해주신 이름이었는데 매튜 어머님께서도 이 이름이 좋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태어난 아기는 여자아이고요. 그럼 후계자 후보도 될 수 있겠네. 이름은 해와 달 육시. 결정.
아, 우리 애기 반가워. 태어나자마자 배고픈가 봐. 왠지 오늘은 굉장히 빨리 진행이 된 것 같죠? 어머, 애기 응가도 했어. 우리 애기 얼른 가자. 방금 60번째 아기를 낳고 돌아온 우리 에바예요. 애기부터 봐야겠죠? 자, 우리 챌린지 60번째 아기 해와 달입니다. 맞다. 우리 아기 우주복도 입혀줘야 되는데. 배고프대, 배고프대. 깨워야겠다. 아가, 미안한데 맘마 먹자. 아, 언제 봐도 참 예쁜 그림이죠? 자, 그리고 우주복도 입혀줬어요. 어머, 응가했다. 저기 기저귀 갈고 나서 보여드릴게요. 짠! 이런 우주복입니다. 곰돌이 모양 좀 보세요. 귀엽죠? 아, 근데 여자애인데 핑크색으로 뜰걸. 아무튼 이렇게 예쁜 우주복도 입혀줬습니다. 환영해, 해와달. 그러고 보니까 이것도 오류인가 본데요. 우리 해와달도 또 피부색이 검은색이 됐네요. 그리고 우리 바하 이제 1시간 후면 출근입니다. 제가 출근한 모습까지는 보고 싶어서 아직까지 붙잡아 놓고 있어요. 좀 이따가 우리 바하 경찰관으로 출근하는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그 사이에 아이들은 학교에 가기 시작했습니다. 오, 시엘이도 가네요. 다들 잘 다녀와. 그리고 에바는 이제 새로운 남자친구를 만나러 가야 하는데 바하가 출근할 때까지는 좀 기다려야겠죠? 막간을 이용해서 뜨개질을 하고 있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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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근 시간이래요. 아, 같이 가보고 싶긴 한데 이건 에바의 챌린지이기 때문에 그렇게 시간을 보내기에는 까딱하면 에바가 성인이 될 수도 있단 말이죠. 아쉽지만 혼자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바하. 헉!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laughs> 아, 귀여워. 아, 제복이 이런 거였구나. 자, 멋지게 제복으로 갈아입고 출근을 합니다. 잘 다녀와, 바하야. 이제 에바 새로운 남자친구를 만나야 하는데 다음 남자친구를 공개할게요.
잠깐만.
짠! 제가 남편감들을 고를 때 그냥 고르기가 너무 어려워서 사다리 게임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미 만나고 있는 친구들은 다 뺐고요. 남은 친구들만 주르륵 적어놨어요. 자, 이제 사다리 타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시작! 결과는 헉, 그레이 데릭입니다.